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보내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지혜롭게 인생을 잘 경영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9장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최근 급발진 관련 뉴스가 많아지고 있죠. 관련해서 급발진인지 아닌지 전문 기관에 감정을 의뢰하는 건수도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에 45건, 21년에 51건, 22년에 67건이던 것이 드디어 2023년에 100건을 돌파했고 작년에 2024년에 114건으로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거죠. 계속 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대부분 한 90%는 운전자의 미숙으로 판명이 나지만 실제로 통제할 수 없는 요인으로 급발진하는 경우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최근에 난 보도들에 따르면 이 급발진한 차들이 편의점을 들이받고 식당을 돌파하고 경찰서까지 돌진해가는 정말 그런 일들이 생기고요. 그 과정에서 한꺼번에 여러 명을 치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런 경우들도 적지 않습니다. 작년에 강릉에서 손자를 태우고 운전하던 60대 여성이 차가 제 말을 듣지 않자 손자의 이름을 부르며 오열하던 그 블랙박스의 목소리가 정말 지금도 귀에 쟁쟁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가 급발진하면 죽어서는 안 되는 생명이 죽게 되고 행복하던 가정이 한순간에 지옥으로 변해버리고 말지요. 오늘 성경에 보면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급발진해서 누구도 제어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돌진하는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급하게 막아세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1절에 보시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그랬습니다.
다메섹을 향하는 사울의 모습은 급발진하는 차량과 같습니다. 급발진하는 차량에 보면 굉음이 들리죠. 죽음의 공포에 휩싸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울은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교회를 죽음의 공포로 휘몰아치고 있었던 것이죠. 사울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그에게 예수는 사악한 이단의 괴수였고 그를 따르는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사탄의 종노릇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가 볼 때는, 즉 유대의 신학의 입장에서 보면 저들은 다 척결하고 제거되어야 할 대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면서도 이건 정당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 계속해서 박해하는 일을 감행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을 위하는 일이라 생각했던 것이죠. 여기서 살기가 등등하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엠프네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건 숨을 쉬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사울에게 위협과 살기는 그의 들숨과 날숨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숨쉬는 모든 순간마다 어떻게 하면 예수쟁이들을 퇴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들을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들을 잔멸할 수 있을까? 이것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현재 분사형으로 쓰였는데요. 이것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얼마나 오랫동안 기독교인을 추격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문법적인 표현인 것이죠. 사울은 이 괴악한 영적 질병인 기독교로부터 유대교의 순전함을 지키기 위해 오랫동안 저들을 추적해 왔고 말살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유대를 넘어서 저 이방 땅인 다메섹의 유대인들의 동네에 가서 예수쟁이들을 체포하여 돌아올 계획을 세운 것이죠. 초대교인들은요, 이런 박해를 피해 목숨을 건지려고 도망쳐 그냥 숨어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들은 흩어졌지만 그들은 가는 곳마다 동족인 유대인들 사는 곳으로 갔고 그곳에서도 회당에 갔고 회당에 가서 자신들을 드러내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당시 외국으로 도피한 유대인들을 본국으로 강제로 소환하려면 그 권한은 대제사장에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울은 대제사장에게 회당들의 협조 공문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향하게 됩니다. 2절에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열정 가득한 바리새인 청년의 거침없는 죽음의 급발진, 도대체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는 약 216km, 우리 창원에서 거의 대전까지 거리쯤 됩니다. 당시는 이 정도 거리면 걸어서 한 6일 정도가 걸렸는데요. 말을 타고 갔다고 하니 아마도 3, 4일 정도는 걸렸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달려서 다메섹에 거의 도착할 때쯤, 때는 해가 중천에 머문 정오였습니다. 3절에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누구도 통제할 수 없던 사울의 가는 길에 느닷없이 홀연히 전혀 예상치 못하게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하늘로부터 그를 둘러 비춘 것이죠. 그 빛은 브레이크가 되어서 사울이 가던 길을 멈추었고 그는 그만 땅에 떨어지고 맙니다. 4절에 땅에 떨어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거늘, 사울이 대답합니다. 5절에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강권적으로 그를 멈춰 세우셨고 그를 땅에 엎드려 예수님께 예배하는 자세를 취하게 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급발진하던 사울을 멈춰 세우신 예수님은 오늘 죄악을 향해 급발진하는 우리들을 향해서도 빛으로 돌진해 오셔서 우리를 멈춰 세우십니다. 그리고 주님 발 앞에 엎드려 예배의 자세를 취하게 하시죠. 마음이 예수님께 달려오기에는 그동안 너무 멀리 죄악을 향해 떠나 있던 사람들이기에 예수님은 먼저 그들을 멈춰 세우고 예배의 자세부터 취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께 달려오도록 하시겠지요. 어떤 분은 말합니다. 아니, 마음이 없는 예배인데 예배 시간에 앉아 있어 봤자 말씀은 안 들어오고 졸리기만 하고 딴 생각만 하는데 위선자 같습니다. 가짜 예배 드리는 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마음이 없는 가짜 예배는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금 죄악을 향해 급발진하던 걸음을 겨우 멈춰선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과는 정반대로 너무 멀리 가던 발걸음을 이제 막 멈췄는데 어떻게 갑자기 마음을 다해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멈춰 세우시고 예배의 자세부터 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만 해도 은혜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박해하는 예수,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랬습니다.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랬습니다.
이 순간 사울에게 정말로 충격적인 것은 지금 사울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저 유일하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아니라 사울이 생각할 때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인간 나사렛 예수, 그가 자신을 멈춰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당연히 바울처럼 율법과 성전, 즉 유대교의 열정적인 사람이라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 몰랐을 리가 없겠죠. 그가 예루살렘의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을 때, 예수님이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열정의 사람은 사울은 이 괴악한 이단의 실체를 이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이후에 예수가 부활하셨다 소문을 내는 제자들에게 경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그들을 박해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그런데 실제로 그 예수가 진짜로 부활해서 자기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살기 등등하여 급발진하던 자신을 막아선 것입니다. 멈춰 세운 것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의 자세를 취하게 하신 것이죠. 이 순간 사울은 얼마나 혼란스러웠을까? 지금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맞다면 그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가 분명하겠죠. 그렇다면 지금까지 그가 진리라고 생각하며 신봉해왔던, 그리고 자신을 지금까지 지탱해왔던 저 유대교의 모든 신앙과 신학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니 모든 것이 한순간 산산조각 나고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혼란스러워서 마치 창조전 혼돈과 공허의 상태로 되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가집니다. 그의 모든 꿈은 깨어져 버렸고 그의 타오르던 열정도 한순간 꺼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틀렸고 잘못된 길로 너무 급발진해 왔다는 사실이 너무나 부끄럽고 수치스럽게 느껴집니다. 지금까지도 그는 주인의 뜻대로 그 주인을 위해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도리어 그것이 주인 대신 하나님을 욕보인 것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그리고 그 순간 그가 땅에 엎드려 예배의 자세를 취하고 나서야 바로 이 모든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혼돈과 공허, 수치와 절망에 휩싸여 예수님께 체포된 지금이야말로 그가 새 피조물로 새롭게 창조되는 순간이었던 것이죠. 훗날 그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회심이란 죄악을 향해 급발진하던 나를 멈추고 환한 빛으로 우리를 둘러싸 체포하시는 것입니다. 엎드려 예배의 자세를 취하게 하신 후에 지금까지 나를 지탱했던, 내가 옳다고 믿었던 모든 것들을 산산이 깨부수고 무너뜨리고 혼란시키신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로 새롭게 창조해 주시는 것, 이전 것이 지나가고 나서야 새 것이 되는 것, 이것이 회심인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의 어떤 죄악의 급발진을 멈추어 세우고 있습니까? 이것이 은혜입니다. 혹 예배의 자세만 취하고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이 깨부술 것은 깨부수시고 혼란스럽게 하실 것을 혼란스럽게 하신 후에 이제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새 피조물로 새 마음, 새 각오, 거듭난 새 삶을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악으로 급발진하던 우리를 멈춰 세우시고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주님께로부터 너무 멀리 도망가 있어 지금은 예배의 자세만 취하고 있지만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과거를 무너뜨려 주시고 새 피조물로 빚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안에 새 삶을 새롭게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